다음은 통일한국당입니다. 최인식 토론자의 답변 듣겠습니다.
우리 통일한국당은 아스팔트 애국 우파 운동을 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싸워온 사람들이 운동만으로는 도저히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정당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을 지켜야 할 보수 정당은 이미 기회주의적으로 돌아선 지 오래되었고 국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바꿔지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아스팔트에서 경험으로 깨달았습니다. 첫째, 국가보안법 철폐 운동이 이천사 년도에 일어났습니다. 미군 사격장 훈련 방해 난동이 일어났습니다. 맥아더 장군 동상 철거 난동을 일으켰습니다. 평택 미군기지 이전 반대 죽창 난동이 일어났습니다. 미국산 소고기 광우병 또 난동이 일어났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 난동이 일어났습니다. 심지어는 제주 해군기지 건설 반대 난동도 일어났습니다. 이 모든 난동이 있을 때 정치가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 난동 뒤에는 대한민국의 역사관을 달리하는 두 부류가 있기 때문에 이 난리는 계속될 것이라고, 이것은 결국은 대한민국이 자유통일과 세계 일류국가로 가는데 이 벽을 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우리는 생각했고, 기존 정당들이 이걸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해서 우리는 당을 창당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떤가요? 한쪽에서는 상해 임시정부 대한민국 해방까지는 함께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해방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건설되고 이렇게 성취한 역사를 이룩한 대한민국까지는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몸은 따라왔을 때 정신은 삼팔선에 두고 있는 겁니다. 이분들이 계속해서 이 대한민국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 애국 이 보수 진영은 모두 기호 십구 번 통일한국당의 표를 몰아주셔야 이 썩은 정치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속고 또 속으시겠습니까? 이번에 정당 득표 한 표만큼은 검증된 애국 일꾼들 기호 십구 번 통일한국당에 반드시 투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애국 아스팔트 우파들의 풍찬 노숙을 막아주셔야 됩니다. 국회로 들여보내주셔야 됩니다. 새누리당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걸 경험했습니다. 정당 득표까지 새누리당을 주면 무슨 정치를 바꾸시겠다는 것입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기호 십구 번 통일한국당으로 정당 득표를 꼭 몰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통일한국당 최인식 토론자의 답변 들었습니다. 다음.